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잠깐 영상 타임 좀 갖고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느낀 결과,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느낀 결과, 앞으로의 사기캐가 나왔습니다. 백여우라고 핑코 계열에 있고요. 앞으로에 나올 PVP 컨텐츠의 최강이라 볼 수 있을 정도의 잠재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획득 방법은 숲의 동굴 1층에 있고요. 이유에 대해서 일단 말을 하고 잡는 영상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백여우가 핑코 계열 중에 순발이 가장 빨라요. 나중에는 PVP 같은 경우에는 순발 싸움인데 백여우가 순발로 궁을 빨리 쓰면은요, 가로줄에 있는 모든 펫은 다 기력이 없어져가지고 만모 메타가 아닌 백여우도 쓸만하고요. 이게 잘만 키우시면은 그 메카펫들도 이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순발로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공은 제외고 순채 방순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펫 뽑으러 갑시다. 가일님이 원하시는 게 핑코거든요. 핑코 S뿔 이상 뽑아볼게요. 자, 핑코로 뽑을게요. 가자. 자, 1000개 밧줄 데리고요. 가자! Let's go! 블루문 S뿔 한번 뽑아보자. Let's go! 뭐 S뿔 가야 돼. 왠지 알아? 이분은 범상치 않아. 자그도 키우실 건데 자그도 S뿔 S뿔이야. 웬만해서는 S 아니면은 다시 뽑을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볼 때는. 와, 가자. 이분은 우리가 아는 그런 있잖아, 그게 아닌 것 같아. 자, 핑키 PVP용으로 좋아요. 잘만 키우면은요, 핑코가. 아, 핑키. 오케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나와라이! 가자! 백여우네. 아, 이것도 아니야. 아, 백여우인데 BBCS는 버려. 이것도 양이 안 차. 순발 S여도 이분은 순발만 S를 원하지 않아요. 아쉽다. 이분 클래스는 순발 S로 끝나. 오. 아, 핑키지. 아이씨. 아, 핑키야. 너 쓰레기 나와 그냥. 던져! 화이트테일.
블랙펄. 우와! 본주님, 일단은 공격은 괜찮은데 순체, 아, 근데 채가, 좀 아쉬운데, 이거? 순체 방이야? 이거는 일단 킵하자. 아, 블루문이 순발이 핀데 너무, 와, 순발 핀 게 좀 이거 버려. 핑코는 귀여워서 잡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PVP에서 쓰려고 잡는 거예요. 귀여워서 잡는 거 아닙니다. 핑코가 좋아요. 와, 이거 S 나왔어? 야, 미쳤다. 핑키야, 너 왜 그러냐? 와, 다른 의미에서 S 나왔는데? 핑키. 우리가 우리 무자분이나 이제 조금 현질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괜찮은데? 아, 이거 이성 이제 또, 아, 진짜 헷갈려. 생김새가 왜 틀리냐? 아, 다 똑같냐? 좀 싸납게 생겼다고? 오케이, 확인 한번 볼게요. 우와! 이거! 이거다! 이거다! 여우! 이거다! 이거네! 여러분들, 뽑았습니다. 백여우 방어 S, 순발 S, 체력 A. 본주님 축하드려요. 나왔다. 야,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이거 쓰자, 본주님. 가지고 여러분들, 백여우가 어디 부분에 좋냐면은요, PVP 최강이에요. 그래가지고 뭐라 해야 되냐, 그 막 A급 이상이 안 나오면 쓰레기고요. A급 이상 나오면 좋거든요. 그런데 이제 최방순을 봤는데 공격은 필요 없습니다. 체력 A에다가 방 S에다가 순발 S 나와가지고 깔끔하게 우리 가일님 여우 뽑았고요. 그리고 스킬 한번 볼게요. 자, 스킬은요, 단일 대상 공격으로 일정 확률로 공격 대상의 상태 저항 감소되고요. 일정 확률로 단일 대상의 이로운 효과를 빼앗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기는요, 광역 대상 유혹 부여해가지고 대상의 기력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펫을 이제 깔끔하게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궁극기도 좋아. 그리고 있잖아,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리자면은요, 이 여우가, 백여우가요, 순발이 더 빠르대요. 가로열 전체 기력 다 제거도 있대요. 이 궁극기가요, 가로열이 다 제거래요, 기력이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제 본주님께서 키우시는 거예요.
와, 진짜 대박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본주님 백여우 뽑았고요. 밧줄은 몇 개 남았냐면요. 밧줄 한번 봐보자. 밧줄은 지금 총 400개 남았어. 600개 쓰고서는 뽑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가일님 계정 여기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